출애굽기에 대해서 단순 구조를 어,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쓰기가 되게 어렵던데 나는. 출애굽기는 어떠한 책인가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다루는 책입니다.
엑소더스.
어, 역사에서는 시작이 있고 시작이 있고 과정이 있고 완성이 있습니다. 네. 구원의 시작은 칭의라고 합니다. 구원의 시작은 칭의, 과정은 성화라고 합니다. 완성은 영화입니다. 출애굽기 어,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 어, 시작 성화, 성화의 과정은 삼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십삼 장에서 사십 장까지는 이 과정, 성화의 과정을 칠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칠십 퍼센트를 차지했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구원의 시작이 중요하지 않고 성화의 과정을 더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전체 일 장에서 사십 장까지 대표할 수 있는, 대표적으로 어, 대표할 수 있는 핵심 구절이 있는데요. 출애굽기 삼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 일곱 개의 핵심 동사가 나옵니다. 그 일곱 개의 핵심 동사를 보면 보고, 듣고, 알고, 내려가서 건져내고, 인도하여 데려가려 하노라. 일곱 개의 동사가 나오죠. 그래서 이 핵심 동사 일곱, 일곱 개를 가지고 일 장부터 출애굽기 일 장부터 사십 장까지 어, 도표를 한번 제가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일 장에서 이 장까지는 보고 듣고 알고, 다 안 쓰겠습니다. 약자로 보고, 어, 듣고 알고. 그 다음에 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내려가서, 그 다음에 십이 장에는 건져내고, 그 다음에 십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인도하여, 그 다음에 이십오 장부터 사십 장까지는 데려가려 하노라. 데려가. 그래서 일곱 개의 동사가 나왔지만 제가 여기서 다섯 단계로 나눠봤어요. 근데 지금 이 판이 좀 좁지만 이 다섯, 다섯 단계로 들어가기 전에 출애굽기를 크게 두 부분으로 한번 나눠볼게요. 그래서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찾아오셔요. 이렇게 찾아오셔서 모든 것을 우리 쪽에 맞춰주시는 전능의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다. 전능의 하나님. 그러니까 십이 장까지는 칭의의 단계로 다시 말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십삼 장부터 사십 장까지를 보면 은혜 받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응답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응답이 우리의 믿음이에요. 하나님 앞에 응답하는 표시는 이렇게 화살표로 표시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순종하면, 순종하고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이렇게 만나주셔요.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상호 관계를 맺으시고 언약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래서 십삼 장부터 사십 장까지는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하는, 칠십 퍼센트 성화의 단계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다시 제가 다섯 단계로 다시 한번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볼게요. 자, 출애굽기 일 장, 이 장에서는 보고 듣고 알고의 이 주제는 고난이에요. 고난. 하나님께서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가도록 하시기 위해서 무언가를 배열하셔야 됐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 살면서 그들의 문화, 언어, 가치, 사상, 심지어 음식까지도 완전히 애굽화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어, 이렇게 고난을 좀 배열할 수 있는, 어, 주님의 뜻을 펼쳐나가고 계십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특별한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한 애굽에서 나가려 하지도 않고 또 만일 나간다 해도 갈 데가 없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은, 이스라엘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애굽 땅이 아닌 가나안 땅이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할 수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가, 나가, 나갈 수 있도록 고난을 배열하신 거예요. 근데 그 고난이 무엇일까요? 고난이 환경이에요. 그래서 어, 친이스라엘 정책을 펴는 셈족, 셈족이, 셈족이 애굽 왕조로 바뀌면서 함족 왕조로 바뀌면서 함족 왕족이, 어, 함족 왕족이 반이스라엘 정책을 쓰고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극심한 박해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박해가 시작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 심지어 그 국고성을 짓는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심한 중노동을 시키고 또 하물며 아이가 태어나면 딸은 괜찮지만 아들은 라인강에 어, 버려야 되는 이런 상황까지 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서야 하나님을 찾기 시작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부르짖고 기도하니까 하나님은 알고 계시죠. 다 보고 듣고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려오셔요. 네, 하나님이 찾아오신 사건을 은혜라고 하죠. 이 은혜는 일반적으로 구속사로서는 사람을 통해서 옵니다. 사람을 통해서 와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잘 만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곳에는 준비된 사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내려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십니다. 그래서 십이 장의 내용을 보면 유월절 사건이 나오죠. 이 유월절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시는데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역사를 진행하세요. 구원은 뭘로 받죠? 구원은 피로 받습니다. 이 유월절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문설주와 인방에 피를 바르라고 명령하셨었어요. 그래서 그 피가 발라진 그 집안에 들어가 있는 자는 하나님은 누가, 누가 들어가 있든지 상관하지 않으시고 구원하셨어요. 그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피로써 구원하시고 건져내셔서 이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이스라엘 백성 인도하시는 내용을 보면 어, 이들을 광야로 인도하세요. 아, 아니, 광야로 인도하시고 그 다음에 시내산으로 인도하세요.
이 광야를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홍해로 인도하시고 다섯, 다섯 군데 광야로 인도하세요. 잘, 잘 안 써져. 그래서 홍해, 홍해 부분은 십삼 장에서 십사 장까지의 내용이고요. 이 광야는, 오 대 광야는 십오 장부터 십팔 장까지 내용입니다. 이 출애굽기의 이 홍해바다의 사건은 어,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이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세례라고 해석하고 있어요. 세례. 세례가 뭐죠? 세례는 자기 부인의 결단입니다. 내가 죽고 예수님이 사는 거죠. 그래서 내 자아가 완전히 죽어지고 주님의 뜻에 온전히 따라 순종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부인의 결단을 했지만 문제가 있어요. 아직 훈련이 되지, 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하셔요. 광야의 목적은 훈련이에요. 훈련. 이 훈련이 보이는 것은 외부적으로는 어, 광야, 광야라는 환경 같지만 사실 내부적으로는 마음의 훈련, 마음의 훈련인 어, 포커싱이 중요한, 중요한 거죠. 그래서 중요한 목적은, 중요한 훈련은 마음의 포커싱, 주님 앞에 마음의 포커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내 마음이 만나는 것이 포커싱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어, 내, 내가 만나는 그곳에 포커싱이 되어지는 그곳에 lordship이 주어집니다. 포커싱이 될 때 lordship까지 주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포커싱과 lordship이 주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은 시내산으로 인도하셔요. 시내산은 십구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자기를 계시하십니다. 하나님 자기 계시. 그래서 하나님의 사상, 가치, 철학, 기준, 원칙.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계시하는 이 중심, 핵, 중심적인 핵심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어, 통치 철학이에요. 통치 철학. 통치 원리를 마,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은 이제 마지막으로 어, 근데 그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만나려면 그 이스라엘 백성의 대표자인 모세를 통해서 꼭 시내산에 가야만 됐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육백십삼 가지의 원칙, 그 율법을 통해서 어, 자기를 계시하시고 성막을 계시하시면서 이십오 장부터 사십 장까지 내용을 보면 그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통해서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시겠다는 거예요. 이 성막은 임마누엘 사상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성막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매일 예배, 또 매일 교통을 통해서 매일 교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의 삶을, 우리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대행하는 이 세상을 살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 찍어드릴까요?
그러니까 어, 집 안 찍지 마.
이거 찍어드릴까요? 칠판?
이거 제대로 글씨를 안 썼잖아. 나중에 이제 거기서 좀.
그것도 찍어요. 찍어.
아이고 정말 그거 뭘 그걸.
자,
네, 한번 찍어드릴게요.
같이 같이 또 이렇게 사진 얼굴로 하고 같이 이렇게.
<laughs>
오케이, 아주 영광스러운.
봉투 주는 것도.
예.
하나, 둘, 셋.
자, 십 달러짜리로 백 달러 받았습니다.
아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제가 드려야 되는데 반대가 됐네요. 박 목사님 하도.
영, 영광의 영광의 오늘 시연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세 개 나눠진 거 책에는 아는데 정 목사가 이렇게 했길래 그냥 이대로 해버렸어요.
예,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괜찮아요. 관계없어요.
그건 조금 위로 쓰면.
아니 이제 거기는 좀 칠판이 크다고 그러니까 가서 집에서 할 때는 내가 이렇게 좀 크게 했는데.
이제 살을 좀 붙이셔요. 이제 요 뼈대만 하지 말고, 예를 들어서 고난 그럴 때 사모님이 당했던 고난, 딸과의 관계랄지 뭐 남편 돌아가신 사건이랄지 하여튼 인생에 사실 그건 난 굉장히 고통스럽게 생각해.
예. 예.
지금 보니까 하나님 쪽으로 자꾸 몰아주더라.
음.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자기 얘기를 안에 넣어야 돼 이게.
음. 어.
그래야 살아있는 이게 이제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어.
그 사람들도 이제 사모님 보고 똑같이 할 거란 말이에요.
음.
이제 누가 통역할 거 아니에요.
예.
통역한 것도 이제 녹음해놓고.